윌라드 보고 싶었어. 배워야지.
가자. 가면 알겠지.
나 공폼이라고 말했어.
토미가 가운데 가야지.
웃기지 마.
당혹스럽다.
토미가 가운데 가야지.
웃기지 말라고. <laughs> 내 거야.
아, 어차피 레나 와서 못 먹긴 해.
윌라드한테 또
어차피 레나라 못 먹어.
아, 까미유 거기 가면 안 돼요. 이거 먹어.
<laughs> 말이 끊긴다고 한다.
말이 없어졌어.
아, 1캔 드라이 할 수 있다고.
오, 일병했네.
자,
그냥 먹고 바로 일로 와요.
네, 가고 있.
그거 궁 왜 뺐어, 아깝게. 이것도 먹어요. 둘 다 먹어.
빨리.
아, 얘가 먹었네.
궁은 금방 차. 어차피 어시도 안 들어와.
근데 어차피 토마스는 공격력이 병신 아닌가?
근데 내가 지금 언니한테 궁까지 썼는데 지금 1어시도 안 들어왔어.
형, 이거 안개 안쪽 좀. 네, 거기서 치시면 돼요.
난 공토미 할 거라고.
으슈, 으슈.
자신만만하게 말했는데 드라이가 중국산.
어.
기 때문에 지원을 갈 수가 없어.
야, 뭐, 어디를 봐야 돼?
뭐야, 얘.
여기 3명.
오.
아, 내가 레베카를.
오. 앞에,
여기 2명, 레나.
아, 깜짝아.
내가 상황 종료 짱 이쁘게 올렸어.
아, 역시 스텔라 더 낫나? 아니야, 아니야, 얘도 연습해야 되는데.
괜찮아, 괜찮아.
잠깐만, 나 혼자 남은 거니?
으흠.
자리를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어.
참. 나 이거 얘 뭐니? <laughs> 얘.
내 다음 토마스.
핫? 어?
레나 1장 반.
어, 왜?
뭐야, 잡기 중인데 데미지 들어갔어.
어, 잡기 중인데?
요즘, 이제
이젠,
그 잡기 중에 그 데미지 들어가더라.
아니, 잡기 하는 사람한테 데미지 들어가는 건 뭐야?
아까 전에, 아니, 루이스 하는데, 데미지가 들어가.
내가 잡았는데 왜 데미지가.
그거 지금 좀 한 달째 안 고쳐지고 있는 버그.
아니, 잡기를 하는 사람한테 들어간다고?
둘 다.
헐.
둘 다, 둘한테.
잡힌 대상이랑 잡은 사람이랑 둘 다.
1번, 1번 빨리, 1번 빨리. 여기 잡기가 무적이라고 공언하신 분 계세요?
나 왜? 나 왜?
그거, GM 명언이잖아.
왜?
응, GM 명언.
미안.
공언하신 분.
여기 미아.
잠깐만.
야, 위험해.
아, 화난다. 드라이 아이스링 찍었다.
아,
아우.
일단은 들라 빼고.
아이, 미안연.
에이.
잠깐만, 잠깐만.
아,
아, 에.
안 돼!
다음 극공이다, 진짜.
다무 노티네?
개 싫다.
샬럿이 1팀네.
저 아주 그냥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이게.
뭐지? 되게 우리 팀인 마냥 자연스러웠어.
자연스러웠다. 알았어.
아, 고통스럽겠다. 레나.
아니, 일단 내가 잡고 하나 더 볼 수 있나 봐볼게요.
아하.
여기 너무 들어간 것 같아. 어쩔 수 없다. 타워 쳐야겠다. 타워도 안 되겠나? 어떻게 해야지? 아이.
내가 1평 드화를, 어이구.
어? 빼야 되는데, 토마스.
두 명 있는데.
여기 몇 명이야? 왜 이렇게 많니?
천천히
아, 미친.
집으로 나왔네요.
두 명을 가둔 것까진 좋았는데. <laughs> 다 있네.
없었어. 아무도 없어. 안 돼.
돌아온 건 좋았어, 집으로.
예.
왜?
뭐해?
아, 까미 팬더다.
조용히 해. 저리 가.
까미 팬더.
들어라.
가.
까미.
오늘 팬더 마지막 날이야, 가.
아, 진짜?
아.
기분 나빠, 가.
<laughs>
의대생 맡겠다고 몰라고 까버렸어, 가.
<laughs>
나도 그랬어.
아, 하필, 아유, 일요일 날 까갖고 진짜, 아유. 내가 멍청했지. 맞아, 가영아, 우리 계획이 무너졌어.
응? 뭔 게?
우리 학교 시험 끝나고, 아니, 시험 마지막 날에 7교시에.
아, 헐?
응? 왜?
헐?
지리지?
에? 시험
네.
여기
마지막 날?
어.
강화된 철거반.
강화철
엄마 무서워요.
무섭다기보다 못 죽여서 짜증나.
아, 이게 피 안 나는 것 봐.
극혐.
겸.
우리 메르스 때문에 일주일 빠졌다고 바로 다음날 서울 간단 말이야. 그것 때문에 뭐 회의한다고 3시간 자율.
어? 이게 뭐야?
뭐야, 그게.
어, 씨발. 아니, 그게 아니라,
회?
호에.
욕이 들렸는데.
아니야.
회?
아, 이 왜 저기 왜 맞지? 아, 미치겠네.
까미님 힐해줘요.
아, 왜 맞지? 얘네들 이거 개편한 다음에 이거 버그 다 안 고쳤어. 나쁜 놈들.
우리가 세운 가설, 파워싱크는 일부러 렉을 먹게 한 다음에 다시 원서버로 돌린다.
제 기회의 상태가?
아, 샬라. 흡.
진짜 피 안 딴다.
당연하지.
단단해, 단단해.
아직 멀었어. <laughs> 메인탱으로 쓸 때면 멀었어. 이 다이무스. 아, 레베카 진짜.
뭐 가는 데마다 만나.
안 아프니까 망정이지.
미친 것 같아.
흡!
아이고.
여기 애들! 나이스.
어, 레나까지.
다무 조심.
니는,
와!
아,
와, 5200더.
아,
노티 공 다 찍었어.
저거 잡아야 돼.
아,
하나, 둘, 셋, 넷.
흡! 까불지 마, 저리 가. 얘 묶을게요.
레베카.
레베카 봐요.
아하. 어, 잘 본다.
아, 끔찍하게 때려라.
까불지 마. 왜 레베카를 못 죽여? 아,
안 돼.
아, 그리 가셨다고 하고.
몰라.
아이, 몰라. 너무 죽였네.
레베카 저는 너무 오래 걸렸는데?
잡음.
그냥 이거 1인공을 박았어야 됐네.
그런 거니?
에?
궁이 아까워서. <laughs>
그냥 방캐 잡을 땐 1인공 써.
궁이 아까워서 안 박아.
미쳤나봐. 나 왜 일로 와? 야,
디스트로이다.
음,
떡볶이, 떡볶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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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!
떡볶이.
무서워, 씨.
이건,
왜, 시리 혼자서
구경님이라도 주세요.
이건 단무지야?
작동하고 난리야.
왜?
시리야, 왜 혼자 작동하고 난리야.
왜?
꺼져.
아,
아, 존나 무섭네.
깜짝아. <laughs> 놀래라.
나 고백할 게 있어.
아, 뭔데?
해봐요, 한번.
일장방이야.
아, <laughs> 우리 방이 몇 명이야?
누가, 누가? 누가?
삼탱.
토미, 토미.
토마스.
괜찮아.
무서워서.
괜찮아.
잠깐, 지금 까미유 방 아니야?
윌라드만 아니면 돼.
응?
윌라드만,
공인데?
까미유 방 아니야?
윌라드만.
아니, 공이야?
까미하고 윌라드면 됐어. 됐어, 됐어.
방 못 해먹어?
내가 저걸.
나 궁 있음.
나도 있음.
가봅시다.
괜찮아. 우리 저번에 사탱도 해봤는데 뭘.
맞아.
사탱은 참 예술적이었어.
오?
어,
어?
오!
오!
이건 예상하지 못했지.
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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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아.
어디야, 어디야.
오.
오.
저 가야 돼요. 저 개피예요.
한 대, 한 대.
미아, 미아 개피. 진짜 해야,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
아이.
얘 뭐야?
세계수 조심.
지나가던 사람.
세계수 썼을걸?
썼어.
네, 썼어요.
썼어.
어, 썼어.
안녕, 기절이야.
못 가.
아, 불쌍해. 기분 더럽겠다.
아니, 좌우 쳐야 되는데.
안녕, 드아링이야.
그니까.
뒤에 미야.
딜 주고. 누구?
응? 오!
죽겠네, 저거는.
어,
슬슬 나오시고.
아쉬. 일목까지는 찍고 싶었는데.
상자를 못,
어딜?
어,
미안이었나, 일로와. 샬롯 개 아파. 뺄래?
다 모은다, 다 모은다.
어?
끊었다, 끊었다.
나이스.
오.
개뻔했어. 형, 쿵쿵쿵쿵쿵쿵쿵쿵, 토마스, 토마스.
궁 없어!
아유, 알아서 죽었네.
아니, 너무 완벽한 궁각이라.
그러니까 궁각인 건 아는데,
아, 뒤에, 아, 아이고, 원딜 또
어디 상황 좀.
못 나가.
겁나 아프네.
너 혼자 있으면 말을 해, 이년아.
예, 누가 딜 해줘요.
Good!
딜.
질러왔습니다.
가자.
어, 세상에.
아, 딜이 부족해.
길이 부족하다.
와, 진짜. 10분 동안 leveling만 미친 듯이 했다.
좀 trooper 잡죠?
이거 한번, 렌 한번 뛰어오르겠는데.
레나 하고요.
괜찮아, 괜찮아.
올라가. 난 드아 임팩트를 들고 왔으니까.
임팩트?
어.
그거 뛰는 순간 샬롯하고 미아 바로 궁 들어갈 거야.
호잇.
안 죽네.
아유, 죄송. 탁탁. 이거 먹고.
차차차차차.
어우, 씨, 장작 빗나갔어, 쟤.
오,
장작의 상태가.
다행이다. 이거 장작 맞았고.
예, 중앙 라인 밀어주세요.
네.
거기 까미오가 밀고. 제케.
아,
근데 우리 근데 궁 없는데?
괜찮아. 네, 도망가면 돼. 아!
알겠어, 알겠어.
아이고,
레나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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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미친년.
이거.
그냥 빠지기만.
빼요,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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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쪽에 레베카.
오.
오, 참철.
아, 개 아파, 삼철도.
여기 두 명이나 올렸는데.
삼철도 3장 이모. 빼요, 뒤로.
오.
빠져야 된다.
아이고, 집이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.
레나궁.
세상.
하, 괜히
원딜만 안 죽으면 돼. 원딜만.
미아도 노티.
원딜만 안 죽으면 돼.
Good.
오케이, 나이스. 샬럿 공 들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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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샬롯 겁나 아파.
아, 저거.
오, 야,
제 샬럿 진짜 아파.
엄청 아프면 움직이지 마.
다이머스 3장 이모. 국민 다 찍었네, 저놈?
깜짝
미친놈?
어. 쟤 아까 5300 떴어.
난 3700.
위에 어디야? 아, 아파 죽겠네.
어.
오, 아이씨.
나이스.
야. <laughs> 피도 없는데 나 될래?
미치겠다.
갈게, 갈게, 갈게.
아, 엘통 뭐야?
나이스.
아, 엘통 진짜.
아, 씨. 아, 엘통이 전화 죽겠어.
엘통 사회가 아닌가?
아, 개 싫어.
트루퍼 잡을까?
트룹 갑시다.
좋아요.
떡볶이 좀 먹고요. 아, 엘통 짱 싫어. 아.
아, 깜짝이야.
쟤 뭐지?
뒤.
어? 아.
오!
아,
나도 공 찍을
아.
아이고, 갔다.
거야.
아, 알고 있었는데. 범위가 너무 좁아, 제 키에.
저거 마틴이면 100% 막을 수 있는데.
사줬을걸. 아.
끌어와요.
이거 레이드인데요?
아, 못 끌어오는구나.
못 끌어.
아이고.
이거 레이드인데.
<laughs> 나 이거 처음 봐.
일단 쳐요.
아니, 토마스 가줘야 돼요. 토마스 가서 올려줘요. 내가 여기 있을게.
내가 저기 볼게.
와우.
레베카.
나라랑 공 쓸까 말까?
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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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요.
미아 궁 쓴다. 미아 궁 쓸 거기다.
허리케인, 허리케인. 오케이, 잡아.
굿.
뭐가 나올라나.
다이모스 나왔어요.
아,
아이고. <gasps> 뭐야, 왜 이렇게 아파? 미야.
아, 나 뭐해, 나 뭐해.
저희 갈게요. 잠시만.
아트야 안 먹혔어. 너무,
옆에 다무.
아, 이건 버티겠는데?
저런. 졌는데? 근데 얘는 타워 먹으러 안 가니?
벨저 그냥 도망가, 벨저 그냥 도망가.
도망가, 섬광!
안 되겠다.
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틸게요.
아,
아, 근데 공지라서 그렇게
오,
흡!
엄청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건 아니야.
안 가나?
음,
<laughs> 쟤네 왜 들어가?
흡! 아!
어, 미아가 재밌어갖고. 다무랑.
아, 영화형 컸다, 진짜.
1T 더 사고 싶었는데. 1T. 아, 어쩔 수 없지 뭐.
수호만 지키면 이겨, 이거.
네, 공지 잘 때리고 있고.
오,
나
나가서 하는 게
공지장.
비슷해, 비슷해, 비슷해.
없고.
라인도 쭉 밀렸어.
오,
잠깐만.
오케이, 저 물면은 좋은데.
토마스가 해주실 거예요.
그렇지.
미아다.
아, 씨!
미아다, 미아다.
물긴 했는데.
안 돼.
나이스.
와!
더럽게 세다.
잡았다, 잡았다.
저게 장판이 둘이라서.
어.
오케이, 샬롯이다.
안녕, 교통사고다.
저 날아갈게요.
죽었구나.
슝.
아이,
아,
가지 말자.
<laughs>
트룹 잡자.
상자 좀 깨주세요.
오늘 쟤네들 샬롯 없어서 트룹 안 갈 것 같은데.
상자공.
가자.
궁으로 상자 깨지, 그냥.
상자에 시원하게.
여기 있다. 이번에는,
저 방 다 탔어요.
오케이.
공감입니다.
딜 되니까 안쪽 봐줘요, 이제.
미안해. 응.
아, 이 거미년 너무 싫어.
오, 체외.
아, 개 좋다. 오. 까미 힐은 이제 버린다.
안녕?
다무, 다무.
오, 캔!
아이고, 이쁘게 모여있네.
어, 뭐야? 쟤 어디로 날아갔어?
뭐야?
아, 뭐야? 왜 날아갔어?
쟤 날아갔지?
다무 날아갔어.
뭐야?
아유.
미안해요.
어허.
좀 도와주세요. 좀 도와주세요.
잠깐만, 여기 딜러가 없어.
가도요.
아유,
어디야?
밀렸어.
아. 안 돼, 레나.
서리빨 콜이야.
레나 간다.
어.
어차피 나 안 죽어. 체력 7000이.
아, 진짜 쟤 거슬려.
네.
아씨, 앞으로 가서 봐.
우리 안 죽어, 우리 안 죽어. 채 많아, 채 많아.
할게요. 얘가 가가지고.
야.
아, 아니다.
타이머스.
다무, 다무 낙궁 조심.
생각볼게.
왕!
원딜라인 볼게.
밤 올렸는디.
잠시만요. 서리빨! 할게요. 미안, 뭐지? 미아.
미야, 어디지?
어. 아니, 왜 날라가? 잡기 하는 도중이잖아.
점프해야지? 그렇지. 미아 뒤로 가요. 딜해줘요.
안 돼!
안 돼. 아깝다.
피가 1이었는데.
야.
읍, 읍, 읍.
아, 호창 장난 아니다.
아, 호자 미쳤네. 아주 그냥. 아주 그냥.
구.
오.
아씨.
이건 뭔,
아, 미친. 잘못 넣었어.
괜찮아, 괜찮아. 아유.
형, 수호 좀 봐줘.
어,
같이 올려버려.
아이고. 아, 호자, 호자.
그냥 빠지는 게 낫다, 이거.
아.
아니.
잠시만. 아직 레나 아직 공일걸? 오케이, 나이스.
오,
나이스.
아, 괴로워 보여. 궁이 몇 개야?
샬롯 나온다.
또어러랑.
오. 들어가대?
아, 빼야겠다.
아이고, 나 뭐하니.
이거 빼요, 빼요, 빼, 빼.
아유, 네.
레백만 잡아.
레베카 몇이에요, 지금?
아이고.
샬로 나왔다.
아, 힘들어.
빼요, 빼, 빼.
아, 트러플.
아니, 얘랑 몇 번을 레이드 하는 거야?
일렬로 서주시면 참 감사하죠.
아,
와, 이 전기 장난이다.
놀래라. 아이씨.
이거 밀려 분수네, 씨.
면치야, 피?
반.
반,
반.
아, 안 되겠다. 들어가려고 했는데.
오케이, 다 잡았.
중앙에 비아. 오케이.
이야.
됐다. 아우.
아, 미친.
우.
아, 렉 걸렸어, 순간.
응?
아, 짜증나.
가시 대신 궁 썼으면 다 맞았을 텐데.
안녕.
완전 좋구나.
궁 없었을 거예요, 쟤.
아,
어, 아.
아, 뭐야, 가.
아, 스텔라로 헷갈리네.
잘한다.
우리 지금
와!
어, 미안해요.
궁 없음, 우리 궁 없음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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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어,
괜찮아, 괜찮아.
들어가야겠다. 들어갈게요.
오케이, go go go.
어, 아, 이게 되구나, 참.
나는 윌라드를 지킨다.
흡!
일단 싱크 끊었고.
흡!
싫어.
와.
상황 종료 싫어.
어,
와, 나 갇혔어, 나 갇혔어.
와.
아, 이거 빠져야 된다. 도망, 도망.
어, 빼요, 빼, 빼.
네, 진짜.
도움!
우리 레베카한테 어그로 너무 많이 끌리는데?
음.
으흐. 나이스.
뭐하니?
게임 터졌다, 이거. 어떻게 해?
음.
<gasps>
아, 뭐야? 밀라도 뭐야? 테크닉?
개쩐다.
만렙인 거.
짱이다.
우리
가영아, 까면 이제 공까뮤?
어.
backdoor 안 갈래요?
아이, 못 가요.
Backdoor 겁나 땡기는데, 지금.
그냥 원딜진 녹일 거.
어.
아이, 나, 씨.
기권할까?
안 졌어, 아직.
나도 엄청 오래 했다.
아니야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벨저의 궁각, 하지만 궁이 없,
벨저 공각, 레알. 레알 벨저 공각.
어디가?
궁이 없어.
공이 없어.
궁 없어. <laughs> 궁 없어.
공각이 없어.
빌라드 구?
아, 이거 겁나 거슬리게 하네.
아이고.
어디? 내가 레베카 볼게.
아니, 레나를 봐야 될 것 같은데?
레나?
레나가 지금, 레나 미아가 그냥 HQ를 까고 있거든?
아, 아깝다.
이노.
내가 탱커를 잘 못한다.
괜찮아. 이 정도면 잘했어.
자리를 못 잡게 해서.